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와이아이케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해 볼 거고요. 현재 전일 대비 약 사 포인트 정도 상승하는 흐름인데 현재 촬영 시간은 금요일 오후 두 시 이십팔 분경입니다. 아직 종가 마감까지 거의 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데 어제 상한가에 안착하고 나서 오늘 아래꼬리를 좀 길게 단 영망치형 캔들이 나오면서 오후장에 좀 수급을 동반해주고 있습니다. 자, 분봉상 흐름 좀 보면은 오전장에 상승분은 어느 정도 반납했다가 자, 점심장 먹고 나서 다시 상승을 좀 이어주고 있어요. 지금 오후장의 수급이 갑자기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 와이아이케이 같은 게 반도체 테스트 장비주로 관련되어 있고요. 자, 주력 테마주는 고대 역폭 메모리, 씨엑스엘 차세대 메모리 관련해가지고 자, 후공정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인데 대표적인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이 고대 역폭 메모리와 차세대 메모리를 개발하고 있죠. 자, 거기에 따라 와이아이케이가 반도체 테스터 장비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대기업들이 새로운 모델을 출시할 때마다 와이아이케이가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와이아이케이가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어내면서 강력한 거래량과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방향성과 주요 라인에 따른 매매 포지션 한번 잡아볼 건데 본격적으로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오늘 증권사별 매매 동향이랑 투자별 매매 동향을 간단하게 먼저 보면은 외국인 기관이 압도적으로 한 달째 순매수를 와이아이케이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도 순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사모펀드하고 연기금까지도 순매수를 가담해주고 있고 오로지 개인만 지금 매도에 돌아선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와이아이케이를 주가를 우상향으로 말아 올린 매수의 주체는 외국인 기관하고 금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 연기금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메이저급들, 큰 손들이 지금 와이아이케이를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어서 앞으로 기대감이 더 증폭되는 구간대고, 오늘 속보기사 나온 게 있는데요. 머리만 기사만 볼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와 맞손을 잡고 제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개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양상이 되고요. 자, 티에스엠씨는 대만의 반도체 파운드리 거대 회사로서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에서도 고대역폭 메모리 육 세대를 개발하겠다. 자, 십육 단을 넣어서 만들겠다면서 개발 목표를 밝혔어요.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새로운 교두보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될 메모리 칩인데 여기에 와이아이케이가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연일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주봉상 흐름이랑 월봉상 흐름 봤을 때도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이렇게 만들어냈죠. 자, 이번에 돌파를 했는데 한 번 돌파한 이후에 이렇게 미끄러졌다가 이번에 크게 상승하면서 앞전의 고점을 상단 돌파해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을 엄청나게 동반해줬죠. 역사적인 거래량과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줬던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이 충분히 만원대까지는 돌파가 가능해 보이는데 지금 국제적인 영향이 중동발 전쟁 리스크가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원래 지금쯤은 더 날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대입니다. 자, 시장 전체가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죠. 증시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반도체주 중에서도 와이아이케이가 강한 흐름을 받고 있고, 최근에 이제 미국이 삼성전자의 구조 원가량의 반도체를 지원하겠다, 보조금을 지원하겠다 밝히면서 수혜주로 부각되는 상황까지 들어갔어요. 자, 앞으로 기대감과 투심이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고가권에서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매물 소화가 일어난 다음에 주가가 만원대 위로 충분히 한 번 정도 터치하면서 안착하고 난 다음이 중요한데요. 자, 바로 이 앞전의 모습하고 비슷합니다. 자, 고가를 찍어내고 쌍고점을 찍은 이후에 어느 정도 투매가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말아 올렸죠. 자, 말아 올릴 때 매물 소화가 되는 과정 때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매수 물량을 받아주면서, 자, 매도 물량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해준 흐름이 나왔고, 앞으로도 이와 비슷한 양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에 대해서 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서 고가권에서 세력들의 매도 신호에 털리지 말고, 또는 추격 매수해가지고 물리지 말고 지금 보유하셨다면은 확실한 구간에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전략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자, 와이아이케이에 대한 시나리오별 목표가입니다. 우리가 매도할 때 최대한 고가권에서 매도를 무조건 해야겠죠. 아니면 이 근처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자, 거기에 맞는 예측치 일 차, 이 차 매도 목표가 준비해 놨고요. 만약에 신규로 매수를 하고 싶다 또는 추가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가까지 적어놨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와이아이케이에 대해서 매매 전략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부담없이 위에 보신 직통번호로 와이아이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 최신 자료로 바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눈으로 직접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실 때 충분히 도움 되실 거고요. 앞으로 우리가 매매할 적에 자, 고가권에서 급하게 추격 매수했다가 물량 좀 털리는 거 보고 손절매하는 그런 이제 짧은 매매가 아니라 매매를 할 적에 이왕이면 이 눌림목 스몰 캡이 나왔던 구간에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자, 그렇다면 와이아이케이가 결국에는 대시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어느 정도 흔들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좀 큰 그림을 보면은 이 삼천 원, 사천 원 진바닥을 잡아내고 거래량을 만들어내면서 결국에는 우상향이 나왔죠. 뭐 중간중간 한 번씩 털어주는 구간이 있긴 했었습니다. 자, 결국엔 이 밑바닥에서 미리 샀던 사람들은 여유 있게 들고 있으시면서 수익을 가져갔을 테고요. 또는 이 아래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갔다는 건데, 그러면 와이아이케이 움직임이 지금처럼 이렇게 흔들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비슷한 양세가 보여질 거고, 여기에서 우리가 털리지 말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대응 자료는 올해 상반기 내내는 확인할 수 있는 반도체 재료와 기술적 분석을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 기술적 분석과 차트 분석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 흔들더라도 갈 수 있는 이런 대시세 종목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세력 지표에 대해서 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 제가 하는 얘기 중요한 내용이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제룡전기 일봉 차트를 켰고요. 어, 전기 관련 테마주로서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자, 바닥 구간에서 상승률이 백 퍼센트 넘게 올라왔고요. 자, 이 종목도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세력들이 매집했던 구간에서 횡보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던 어, 구간 때부터 차트 분석을 끝내놓고, 자, 눌림목 나왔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 추천 들어갔습니다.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벤트 종목으로 문자 이렇게 발송이 들어갑니다. 매수가 삼만 삼천 원에 재료 및 투자 전략, 어떤 근거로 매수를 한 건지 해당 종목의 재료와 모멘텀이 있어야겠죠. 어, 그렇게 알려드리고 매수하셨다면 매수가 저에게 회신 주시면 어, 별도로 매도 신호도 잡아드렸는데요. 어, 문자 내용 보시면 삼월 십일일 월요일날 매수 추천 나왔죠. 자, 삼월 십일일 바로 이맘때입니다. 눌림목 나왔던 구간이죠. 자, 진바닥을 잡아내고 소폭 상승한 다음에 일 차 눌림목 타점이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매수가 삼만 삼천 원 잡아드렸죠. 삼만 삼천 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라 말씀드리고 바로 상승 랠리가 나왔어요. 가파른 상승이 나오면서 완만하게 차트상 정배열이 나왔죠. 그리고 세력들이 역시 돈을 썼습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먼저 매도 들어가고 현재 또 이 차 진입을 현재 고려 중에 있습니다. 저에게 먼저 문자 주시고 제가 구독자 종목 이렇게 집어드렸을 때 뭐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회신도 주셨는데요. 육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죠. 어, 사백만 원 정도 이분은 수익을 드셨는데 매도했다고 신호 감사하다고 저 회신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자, 매도하시라고 같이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매도가를 안 적은 이유가, 자, 급등하는 종목들 특성상 좀 더 올라가면 보유했다가 수익을 더 극대화하는 거고요. 어디까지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대응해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자, 한눈에 봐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대시세 주는 이런 종목들을 자, 보유기간 뭐 한 달 정도 짧게 잡고 바로 오르는 직전 이때 사는 거, 이때 우리가 항상 공략해야 되는 건 기간 대비, 자, 종목을 보유하는 기간 대비 수익이 높아야죠. 자, 효율성이 높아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면서 요럴 때 매수, 요럴 때, 요럴 때 매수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종목을 좀 잡아드리고 이 차 진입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당장 이번 달부터, 당장 이번 주부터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바로 제 직통 번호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잡아드린 게 아니라 비슷한 시기에 와이씨캠 종목도 같이 잡아드렸습니다. 자, 유리기판 테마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죠. 자, 진바닥을 잡아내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는데, 자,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전제 조건, 자, 돈을 써야 돼요. 그쵸? 돈을 써주고 차트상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거기에 맞물리는 재료가 나온다는 거죠. 자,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주가가 상승으로 고개를 돌렸고요. 자, 이 종목도 당연히 상승 초입 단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타점 공유해 드렸는데요. 정확한 눌림목 타점에 매수가 먼저 나갔어요. 자, 매수가는 만 육천 원 이하의 재료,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주, 반도체 기판 생산 기업. 자, 매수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도 신호 드리겠습니다. 와이씨캠 매수했습니다. 만 육천 원에 매도할 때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연락 드릴 때 그냥 문자 드립니다. 자, 문자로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일 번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바로 종목 매수할 수 있는 이번 주 급등 종목 문자로 보여드릴 거고요. 삼월 십팔일 날 자, 자 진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수가 나왔죠. 자, 매수가 부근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줬고요. 자, 한 차례 눌림목 주고 바로 대시세가 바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늦게 사더라도 다 수익이죠. 자, 이렇게 상승 파동에 올라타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매수하고 최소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는 수익이 더 날 수 있는 상승률이 있어야 되고요. 내가 보유해서 최소한 한 달 내내 상승하는 종목, 자, 이런 종목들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전제 조건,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 자, 기간이 발생하죠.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이 시간 대비 우리가 좀 효율적으로 단기간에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급등하는 초입 단계에서 먼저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문자를 발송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이게 문자 주시면서 소통하시는 시청자들처럼 지금 숫자 일 번 남겨주세요. 일 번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가져갑니다. 수익 났다고 또 인증까지도 주시는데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꾸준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수익을 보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와이씨캠 숫자 일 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보여드렸었죠. 지금 영상 보시면서 숫자 일 번 아직 안 남겼다 하신 분들은 빠르게 숫자 일 번 제 직통번호로 남겨놓으시면 이번 달을 주도할 이천이십사 년도를 이끌어갈 이벤트 종목을 바로 발송해 드릴 거고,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뭐 하루 이틀 매매하거나 뭐 일, 이 퍼센트 수익 보고자 매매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뭐 최소 두 배, 원금 대비 두 배 가져가는 거고, 뭐 오백 퍼센트 누적 수익률을 보면서 내 계좌에 영이 하나 더, 하나 더씩 붙는, 자, 이런 걸 꿈꾸고 매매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실현 수익, 자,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야 내 계좌에 실현 수익이 꽂힌다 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자, 순환매 전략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다시 바닥 구간에서 다시 잡는 거예요. 종목을 살 적에도 옛날부터 사가지고 오랫동안 기다리는 전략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시간이 금이에요. 단기간에 수익을 가져가는 트레이딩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이런 구간대 정확한 급소에서 매매해가지고 안전하게 고가권에서 매도하는 종목을 얼마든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 개인적으로 좀 고민이 되는 종목이 있거나 자, 물려가지고 뭐 exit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종목 상담 주시면 상승 파동에 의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 리스크를 헤지하면서 기존 종목이 자, 전망이 있는지 종목 진단과 분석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지금 이벤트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챙겨 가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